천사님, 저 집은 왜 저렇게 닭장처럼 생겼습니까?
저곳은 땅에서 목사였던 영혼들이 사는 곳입니다.
아니, 목사님이 왜 저런 곳에 계십니까?
재료가 올라오지 않아서 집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좋은 집에 살 수 있습니까?
희생과 봉사가 있어야 재료가 올라옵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간증 채널 그레이스 미디어입니다. 박용규 목사님은 꿈속에서 천국과 지옥을 체험하는 특별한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그 체험을 통해 목사님은 성경에 기록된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존재함을 확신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만난 영혼들과의 대화, 그리고 하나님과 천사로부터 들은 말씀을 전하고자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천국의 세 군데의 영역이 있음을 보셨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린아이 영혼들이 사는 곳이었는데, 천사가 설명하기를 천국의 어린아이들은 땅에서 유치원생 정도의 모습으로 보이며 남자도 여자도 아닌 순수한 영혼의 상태라고 했습니다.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천사님, 왜 어린아이 영혼들에겐 집이 없습니까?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땅에서 예수 믿고 봉사하고 충성한 만큼 집을 짓는 재료가 올라오는데 어린아이들은 그런 시간이 없었기에 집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아름다운 꽃밭에서 천사와 함께 산다고 했습니다. 그 꽃밭은 피기만 하고 시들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밭인지 표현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천사님, 땅에서 무슨 일을 해야 천국에 집 짓는 재료가 됩니까?
천사는 7가지라고 대답했습니다. 첫째, 예배드리는 시간. 둘째, 성경 읽는 시간. 셋째, 기도하는 시간. 넷째, 전도하는 시간. 다섯째, 헌금 드리는 시간. 여섯째, 순종 드리는 시간. 일곱째, 교회 봉사하는 시간. 이 7가지가 하늘나라 집 짓는 재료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많이 올라오면 큰 집이 지어지고 조금 올라오면 작은 집이 지어지며 재료가 없으면 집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집 없는 사람들이 놀랍게도 많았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집 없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상급을 많이 받아 아름다운 집에서 사는 구원받은 영혼들의 영역이었습니다. 목사님은 그곳이 얼마나 좋은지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천국의 집 재료는 전체가 보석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12보석으로 꾸며진 곳이었습니다. 그 집들은 엄청나게 컸는데 어떤 것은 엠파이어 빌딩보다도 컸다고 합니다. 그곳에 사는 구원받은 영혼들은 약 30세 정도로 보였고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젊은이도 없고 노인도 없고 불구자도 없고 장애도 없었습니다.
전체가 약 30세 정도로 보였고 얼마나 좋은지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천사님, 이 집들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습니까?
천사가 말했습니다.
땅에서 예배드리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며 헌금하고 봉사한 시간들이 하늘나라 집의 재료가 됩니다. 재료가 많을수록 집이 크고 아름답습니다.
세 번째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영혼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얼마나 크고 넓은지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상급받고 영광스럽게 사는 영혼들이 사는 곳보다 몇십 배는 컸다고 합니다. 그곳이 어찌나 넓은지 목사님은 금으로 만든 수레를 타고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집들은 닭장이나 창고처럼 허름하고 여러 영혼이 함께 사는 공동주택과 같았습니다. 천사는 목사님에게 오른쪽에 보이는 큰 집과 왼쪽에 보이는 큰 집을 구경시켜 주겠다고 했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큰 집은 땅에서 목사님이었던 영혼들이 사는 곳이고 왼쪽에 있는 큰 집은 땅에서 장로님이었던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집들은 닭장 같았습니다. 시골에 있는 닭장처럼 각 방에 수천 명의 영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천사는 목사님에게 역사적으로 알만한 목사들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목사님이 왜 이 목사들이 이곳에 왔는지 물었을 때 천사는 재료가 올라오지 않아서 집이 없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이 목사들은 땅에서 세 가지를 좋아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칭찬받기를 좋아하고 영광받기를 좋아하고 대접받기를 좋아했지만 희생과 봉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희생과 봉사가 없어서 재료가 올라오지 않아 집이 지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장로들의 집도 구경했습니다. 장로들 중에서도 땅에서 거들먹거리면서 목사를 괴롭히던 장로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지만 상급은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그런 모습을 보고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이 땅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천국에서 가장 좋은 집에 사는 영혼들. 천국에서 가장 큰 집에 사는 영혼들은 누구입니까?
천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전도를 많이 한 영혼들, 교회 건축에 헌신한 영혼들이 가장 좋은 집에 삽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에서 예수님 십자가 이후 땅에서 하늘나라에 온 영혼 중에 네 사람의 집이 가장 좋았다고 합니다. 첫째는 미국의 무디, 둘째는 영국의 웨슬레 목사, 셋째는 이탈리아 성 프란시스, 넷째는 대한민국 장로교회 최고 목사인 손양원이었습니다. 이 네 사람은 죽을 때까지 오로지 전도만 하며 살다가 죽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가장 좋은 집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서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은 교회 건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사님은 황해도 재령군 재령읍 재령 동부 장로교회의 정사유 장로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한국에서 구원받은 영혼 중에 목사가 아닌 장로, 권사, 집사 중에서 가장 좋은 집에 살고 있었고 그 집은 엠파이어 빌딩보다 더 컸다고 합니다. 이어서 목사님은 자신의 집에 대해 물었습니다. 천사는 목사님의 집이 현재 짓는 중에 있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자신의 집을 보고 싶다고 했지만 천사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이 계속 간청하자 주님이 허락하셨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자신의 집을 보러 갔을 때 1층과 2층에는 방이 약 300개 있었습니다. 그 방들은 목사님의 아들, 딸의 방이라고 했지만 실제 아들, 딸의 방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구원받은 영혼들의 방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방은 옥상에 있었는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작은 방만 짓다가 말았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왜 완성하지 않았냐고 물었을 때 천사는 살아있는 사람의 집은 언제 재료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완성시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죽어서 영혼이 올라와야 완성이 된다고 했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 상장이 두 개 붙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상장에는 목사님이 어릴 때 추운 겨울날 거지 할아버지에게 자신의 잠바를 준 일이 기록되어 있었고, 두 번째 상장에는 배고픈 학생에게 붕어빵 두 개를 사준 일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작은 선행들이 천국의 집을 짓는 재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땅에서의 명예와 상장, 표창장, 재산 등은 천국집의 재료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사는 목사님에게 앞으로 좋은 집에 살려면 두 가지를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첫째는 한국 교회를 위해서 천국과 지옥을 전파하는 것이고, 둘째는 자식이 없어 갈 곳이 없는 은퇴하신 목사님과 여전도사 100명을 위한 양로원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목사님은 지옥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습니다. 천사의 안내로 지옥을 방문했는데 지옥은 별 자체가 엄청나게 컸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사는 지구보다 1000배나 클 것 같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 별의 절반은 새빨간 색깔이었고 나머지 절반은 새까만 색깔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저 새빨간 색깔이 뭡니까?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펄펄 타는 유황불못이다.
목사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저 새까만 색깔은 뭡니까?
천사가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바깥 어두운 데다. 암흑의 세계다.
지옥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유황불이 펄펄 끓는 곳과 칠흑같이 어두운 곳, 그리고 벌레가 들끓는 곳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지옥불에서 영혼들은
뜨거워서 견딜 수 없다. 목말라서 죽겠다. 물 좀 달라.
이 세 마디만 반복하며 영원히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지옥에 저주받은 영혼이 얼마나 많은지 물었습니다. 천사는 천국과 지옥의 비율은 1대 1000이라고 답했습니다. 즉, 천국에 구원받은 영혼이 하나 있으면 지옥에는 저주받은 영혼이 1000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누가 지옥에 옵니까?
천사는 대답했습니다.
첫째, 예수 믿지 않은 불신자는 100% 지옥에 갑니다. 둘째, 교회는 다녔으나 회개하지 않은 사람도 지옥에 갑니다. 셋째, 교회 다니면서도 목사를 비난하고 교회를 괴롭히며 예수 믿는 사람을 방해한 이들, 그리고 혀로 죄를 지은 이들도 지옥에 갑니다. 넷째, 낙태를 시키거나 방관한 자, 부모에게 불효한 자들도 고통받습니다.
지옥의 형벌은 땅에서 지은 죄의 종류에 따라 다르며 한 번의 형벌로 끝나지 않고 영원히 반복된다고 천사는 설명했습니다. 목사님은 지옥에서 세 군데를 방문하셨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펄펄 타는 유황불못이었습니다. 그곳은 엄청나게 뜨거웠고 지옥불 속에서 뜨겁다고 아우성치는 인간들은 세 가지 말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뜨거워서 견딜 수 없다. 둘째, 목말라서 죽겠다. 셋째, 물 좀 달라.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옥불에서 고통받는 사람들 중에 목사, 장로, 권사, 집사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천사는 이들이 땅에서 예수를 잘 믿는 것처럼 보였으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렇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안 나오고 세상에서 돈 벌러 직장에 갔고 목사가 땀 흘리며 설교하면 잘한다 못한다 비판하고 헌금도 안 내고 기도 생활도 안 하고 전도도 전혀 안 하고 목사를 괴롭히고 반대하다가 죽을 때 자기 행실을 잘한 줄로 알고 회개 안 하고 죽었기 때문에 지옥불에 던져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로 간 곳은 캄캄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너무 어두워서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눈이 환해지면서 앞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벌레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벌레가 가득했고 그 벌레들은 사람들을 물고 있었습니다. 천사의 설명에 따르면 이 벌레들에게 물리는 고통은 불에 타는 것보다 더 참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땅에서 살 때 다른 사람들에 대해 험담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에 대해 왜 저렇게 살까? 사람이 사람같이 살아야지 라고 말하며 남을 비난하고 정죄했던 사람들이 이곳에서 벌레들에게 물리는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 간 곳에서는 여러 가지 형벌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배를 찔리고 있었는데 이들은 땅에서 돈이 있으면서도 먹는데, 입는데, 노는 데만 쓰고 교회에 헌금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머리를 도끼로 찍히고 있었는데 이들은 좋은 머리를 가지고도 착한 생각, 아름다운 생각을 하지 않고 죄짓는 생각, 모략과 중상하는 생각, 악한 생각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혓바닥을 찔리고 있었는데 이들은 목사를 비난하고 괴롭히고 교회를 비난하고 믿는 사람들을 못 믿게 하고 가족이 교회에 가면 성경을 찢고 욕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성기를 찔리고 있었는데 이들은 결혼하지 않고 같이 살거나 낙태를 시킨 사람들 또는 낙태를 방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입을 칼로 잘리고 있었는데 이들은 부모에게 불손하게 말한 자녀들이었습니다. 부모가 불러서 꾸중을 하면 한마디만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하면 될 것을 부모에게 덤비며 변명하고 악담을 했던 자녀들이 이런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지옥에서 히틀러, 스탈린, 모택동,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 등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자세한 형벌에 대해서는 지옥에서 특정인을 보았다고 말하면 죽을 때까지 벙어리가 되게 하겠다는 천사의 경고 때문에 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마지막으로 지옥에 오면 몇 가지 형벌을 받는지 물었습니다. 천사는 인간이 땅에서 살 때 지은 죄 중에 대표적인 것에 해당하는 형벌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영벌을 받는 동안에 모든 형벌을 다 당해도 끝이 없다고 했습니다. 성경에서도 악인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간다고 했고 밤낮으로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용규 목사님은 이 간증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죽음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며 죽음을 피할 수 없고 핑계할 수 없고 연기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죽는다는 생각으로 준비해야 하고 그 준비는 바로 회개라고 강조합니다. 지옥은 이렇게 무서운 곳이지만 지옥에 가지 않는 방법은 오직 하나, 회개하는 것입니다.
눈물로 삶으로 간절하게 애통하며 회개하는 사람만이 구원받는다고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준비해야 하며 오직 믿음과 회개, 그리고 희생과 봉사로 천국의 집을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려드렸던 박용규 목사님의 천국 지옥 간증 잘 들으셨나요? 꼭 여러분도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있음을 마음에 새기시고 회개와 헌신으로 천국의 아름다운 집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레이스 미디어.